오늘은 이렇게 입고 공원에 갈 거예요. 항아, 산책하자. 진짜 여름 같아. 막 새소리 나고 푸릇푸릇하고. 응. 귀여워. 아유, 더워. 오늘 이십구 도래요. 너무 덥다.
진짜 계산책 사러 시키러 나오신 분 같아.
왜?
행색이.
인색이?
행색이.
아, 인생이. 인생이 계산책하러 온 것 같다 그랬는데.
아니, 행색이.
깜짝 놀랐잖아.
자식아, 길 열어.
아, 깜짝이야.
밀착 취재해?
음, 너무 귀엽거든.
안 건단데? <laughs>
이상한 얘기네.
아, 가보자.
야, 너무 쫓아오지 마. 야, 너 왜 나를 쫓아와.
와, 사람들 인성 봐.
그러게 왜 쓰레기 여기다 버리고 가? 아유. 배송 시켰는데 감자, 대파, 돼지고기, 두부, 콩나물, 김밥판, 쪽파, 포도, 블랙 사파이어 포도, 어묵, 양파. 매워.
어, 양파 너무 많이 넣었다. 큰일이네.
뭔가 평소랑 다르게 내가 가장 최근에 먹었던 고추장찌개를 생각하고 보니까 진짜 뭔가 찌개 같아.
음. 음.
뒷방 꾸덕하다.
내가 너무 맨날 국을 끓여줬나? 음. 음.
다 왔어?
음. <laughs> 이거 갖다 왔어. 이게 백종원 아저씨가 시킨 대로 했는데 맛이 좀 그러네.
왜? 먹어봤어?
음, 맛이 그냥 그래.
음, 맛있는데?
아까 맛이 진짜 이상했는데 좀 나아졌다.
왜 그래? 뭐 했어?
설탕 넣었어.
음.
요게 맛있다지?
우와, 와, 대박이다.
오리 안녕. 청소기 돌리고 올게요. 안녕. 옳지. 오리랑 같이 있어. 어, 금방 청소기 돌리고 올게. 누나 청소기 돌리고 올게. 아우, 짜증났어. <laughs> 어디 가는 줄 알고. 봉봉아, 누나 금방 청소기만 돌릴게. 괜찮지? 청소기 금방 돌리고 올게. 오, 우리 짜증났어. 짜증나서 꼬리 흔들어. 괜찮아. 방금 그건 짜증나서 꼬리 흔든 거지? 아이고. 뭐 누나 청소기 돌리고 올게. 청소기만 금방 돌릴게. <laughs> 저 입 어쩔 거야. 자, 응, 자, 자. 귀여워. 자고 일어났는데 머리가 이래요. 깔끔. <laughs> 오늘 아침에 늦게 일어났어요. 언니가 오늘은 제가 몇 시까지 자나 한계를 시험해본다면서 안 깨운 거예요, 저를. 원래 깨우거든요, 한 열한 시쯤. 오늘은 두 시, 두 시 십 분 전에 일어났잖아요. 아침에 비가 와가지고 어차피 산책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비가 그쳤길래 산책 겸 오늘은 김밥이 너무 먹고 싶어서 김밥이랑 라면을 사올 거예요. 컵라면. 네, 내 자라. 누나랑 같이 가, 가줄 거야? <laughs> 애들이랑 산책 다녀올게요. 매생이. 매생이. 매생이 옷 입고. 여기 봐봐. 친구. 큰 누나 찾으러 갈까? 큰 누나 어디 갔어? <laughs> 귀여워. 아이고, 큰 누나 얘기하니까 웃어. 봉봉아, 산책. 에이, 자.
어, 가자. 가자. 아, 이리 가자. 아, <laughs> 왜 이렇게 못 튕겨. 빨리 가자. 아니, 그럼 안아줘? 애 들어와, 그러면. 어, 안아줘. 안아줄게. 들어와. 나 김밥이 있어가지고 김밥 치우고 넣어줄게. 못 걸어. 많이 걸었어. 못 걸어. 못 걸어. 못 걸어. 우리 탕이 많이 걸었지? 너무 많이 걸어서 이제 걷기 힘들어. 닦아야지. 발 닦아야지. 세 자리 발 닦기 끝. <laughs> 이제 막 짖을 거예요. 한 오 분 정도. 잘 짖고 와. 오. 나갈 때 탕이를 가방에 넣어서 나가서 골목길에서 탕이를 내려줬어요. 땅이 비가 왔다가 말라가지고 깨끗하니까 제 무릎을 그냥 바닥에 댔어요. 이렇게 내려줄 때. 근데 바닥에 알고 보니까 뭐 똥이, 똥이 있었나 봐요. <laughs> 무릎으로 똥을 이렇게 버렸어. 그래갖고 지금 좀 바지가 비상사태예요. 정체 모를 동물의 똥이 묻어있어서 바지도 빨고 샤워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밥을 먹을까 봐요. 기분 좋아? <laughs> 귀여워. 여기 아까 급하게 닦긴 했는데 여기 보면 뭐가 묻어있어요. 이렇게 약간 요렇게. 에이, 귀여워. 이게 미디움 사이즈로 샀는데 아주 잘 맞아요, 봉봉한테. 아이고, 참. 잘 가. 네, 놀자고 저래요. 탕이가 봉봉한테. 봉봉이 받아주지 않아. 안 받아줬어, 동생이가. 저한테 놀자고 하는 거예요, 이번엔. 나 이제 씻어야 돼서 못 놀아줘. 너 비겁하게 거기 숨는 게 어딨냐? 어? 숨는 게 어딨어? 너 거기서 잘 쉬고 있어. 누나 금방 올 테니까.
김밥을 좀 예쁜 데다 놓고 먹을까? 아이고, 아, 예쁘게 놓고 싶은데 잘 안 놔지네. 이렇게 잘 먹겠습니다. 오늘따라 짹짹이들이 엄청 말을 하네. 음, 음. 그릇 구독자님이 선물해 주셨어요. 짱이죠? 제가 이상하게 요새 입맛이 없어졌어요, 다시. 맛있다, 근데. 음. 밀리 원두 중에서 저는 과테말라 좋아해요. 과테말라가 라떼 해 먹었을 때 되게 맛있어요. 추천, 추천. 양이 뜨거워. 바질이 엄청 컸어요. 대박. 먹어도 돼요, 얘는. <laughs> 이 카메라 사둔 게 아까워 쓸까 싶기도 하면서 너무 후져서 쓰지 말까 <laughs> 싶기도 하고. 잘 모르겠다. 귀여워. 팔이 왜 네 개가 모여있어? 잤어? 얼굴이 졸려. 여러분, 제가 진짜 맛있는 거 알려드릴게요. 제가 저번에 이거 군옥수수 맛 아몬드 맛있다고 소개한 적 있거든요. 이거랑 고추냉이가 제일 맛있다고 예전에 영상에서 말한 적 있는데 이거만큼 맛있는 아몬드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이 떡볶이맛 아몬드인데 이게 진짜 맛있어요. 고추냉이 떡볶이 군옥수수. 알겠죠? 이것만 사세요. 어우, 떡볶이 노린다. 먹으면 죽어, 자식들아. 아, 누나 좀 가리지 마. 누나 비디오 찍잖아. 얘는 아몬드만 들어있거든요. 맛있어. 뭔가 약간 떡볶이 맛 과자 좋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 취향에 맞을 거예요. 음. 제가 이거 불닭도 먹어봤거든요. 제가 불닭을 그닥 안 좋아해서 그런지 전 떡볶이가 더 맛있더라고요. 살짝 달달해요. 그리고 얘는. 그만 먹어야지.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문제야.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laughs> 하나만 더 먹는 거야. 마지막 하나야.
진짜로 마지막. 음! 맛있다. 누나는 행복한 사람 같아. 누나 먹는 거 봐줘서 고마워. 아휴, 어제 전기장판을 뺐거든요. 그러니까 또 추워. 전기장판 빼니까 비 오잖아요. 아우, 음, 괜히 뺐어. 얼마 전에 서점에서 샀어요. 다 읽었어요. 그럼.